<clears throat> 자, 교과서 이 과 올인원 테스트의 주제 영작편이라고 하는 그런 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라고 했냐면 요약문을 써놓고 단어 모두 사용할 것, 변형이나 추가는 안 되고 관계사의 계속적 용법을 사용하래요. 컴마 찍고 뭐 which 이런 거 쓰라는 거죠. 내용 보면 봐봐. 탐정들이 흔적을 모은데 머리카락이나 흙이나 뭐 신발로부터 오는 흙이나 뭐 그런 내용이 어디 있습니까? 네?
두 번째.
여기 있죠, 그냥. Traces might 이 내용 나왔고 탐정들이 모은다 라는 내용까지 나왔어요. 그 다음에 이제 and가 있어. 그 다음 내용 먼저 읽어볼게요. 과학자들은 모든 걸 분석해가지고 단서를 찾는데요. 그 단서를 이용된대. 누가 범행을 저질렀는지를 어, 찾기 위해서 어, 그 단서들이 이용된답니다. 오케이. 해볼게요. 변형 없이 배열해라. 단어들과의 관계를 찾으셔야 돼요. 변형이 없다는 얘기니까 에스도 못 붙이고 막 그대로 써야 된다는 거야. 그지? 분석한대. 분석하는 놈 누구야? 아, 과학자들이구나. 오케이. 과학자 있습니까? 있네요. 무식하고 용감한 사람이 이겨. 그냥 써, 그냥. 과학자들이 뭐해? 분석해. 뭐를요? Everything and find some clues. 어, 모든 걸 분석해가지고 단서를 찾아내는데 그 증거를 분석하는 건가? Tool을 분석하진 않을 거 아니야. 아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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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고. 사람 분석 아니고, 과학 분석 아니고, 단서들을 분석한다. 이거 좀 괜찮고, evidence 이것도 괜찮고. 어, 단서를 분석하는 거야? 증거를 분석하는 거야?
증거.
그렇죠. 이걸 분석을 해서 그 다음에 이걸 찾아낸다라고 했으니까 단서를. 오케이, 증거. 증거를 분석해. 자, 그 다음에 뭘 찾아내? 단서를 찾아낸다. 찾는다라는 말 있습니까? 없는데요? 여기 단서란 말이 있는데 컴마 두 개가 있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
이용한다. 이용하는데 뭘, 뭘 이용해? 단서들 이용하는 거잖아. 그치? 컴마 사용해서 분사구문을 한번 붙여볼까요? Using clues. 뭐 하기 위해서, 뭐 하기 위해서 단서를 사용해? 찾으려고. 누가 범행을 저질렀는지, 그치? Using clues. 뭐 하기 위해서? 어, 확인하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니까 to랑 얘랑 합쳐갖고 to identify 한번 해볼게요. To identify. 그 다음에 그 사람을 확인하는 건데, 어, the 없냐? The? The가 없네요. 그지? Identify 그냥 바로 person 붙이면 안 되거든? <clears throat> 어떻게 해야 될까? To identify 이렇게 해볼까요? Who committed the crime 이렇게 붙여볼게요. 한번. Who committed the crime 썼고 일단은 일단은 그리고 그게 which is called forensic science잖아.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지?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일단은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나씩 지우는 거야. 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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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마 두 개 다 썼고, using identify 이거 아직 안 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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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rson만 집어넣으면 되겠다. person은 어디 집어넣어야 되냐, 강은아? 자, 생각해 보세요.
Identify 뒤.
어, 그래, 거기 넣고 싶은데, 음, 이 person은 한정해주는 한정사가 있어야 된단 말이야. To identify the person. The 같은 단어가 없어갖고 내가 망설이는 거야.
Who committed the crime? Identify who committed the crime, which is called forensic science. Analyze evidence. 들어갈 데가 여기밖에 없긴 하다. 그지? 근데 정관사 the가 있어야 되는데. 자, 답을 한번 볼게요. 음, 네, 그냥 여기 그 person이 관사 없이 그냥 여기 들어갔거든. 여기 들어갔단 말이야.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앞에 a person이라든지 the person이라든지 이런 이걸 한정해주는 관사가 앞에 붙어 있어야 돼. 그래서 이거 문제 실제로 문제 출제될 때는 the나 a가 여기 있을 겁니다. 조건에. 어. 만약에 없다고 해도 person이 들어갈 수 있는 자리는 사실 여기밖에 없죠. 그죠? 어. 맞았어? 소희? 얼만큼 썼어요?
이게 문장으로 쓴 게 아니라 딱 부분 부분 이렇게 써가지고 who랑 which가 떠났죠.
네. 단어들 몇 개 몇 개씩 이렇게 붙여놨구나.
네.
어. 너는?
저는 다 썼어요.
이거 정확하게 썼어, 이거?
네.
오. 자, 하나만 더 해보자. 다음 장 넘겨보세요. <clears throat> 자, 요거는 아까보다는 조금 더 괜찮습니다. 풀기. 자, 한번 해보자. 시작. 이건 단어 변형이 가능하다고 했다, 얘들아.
자, 얘들아, 같이 해보자. 본문 내용은 뭐 뻔한 거고요. 바로 읽어볼게 그냥. 얘는 컴마 찍고 여기 being이 생략된 분사구문이야, 얘들아. 분사구문의 being은 생략이 가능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는 태어났어. 부유한 집안에 시카고에서 이때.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했대요. 대충 볼게요. of, attend, 결혼, 결혼, 오케이. 꿈, 꿈, 꿈꾸다. 아, 여기 다니고 싶었는데 안 받아줘갖고 결혼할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그러면은 어떻게 하시면 돼요? 어, 얘는 봐봐. 여기가 이렇게 삽입이라고 했잖아. 그럼 얘가 주어고 여기 동사가 바로 나오는 자리다. 요, 요 생각하셔야 돼요. 자, 꿈꿨다 이렇게 해볼까요? 보통 dream, 뭐뭐 하기를 꿈꾸다라고 할 때는 dream 다음에 of 다음에 ing 쓰거든요. 얘가 꿈을 꾼 거니까 dreamed. of. 다니고 싶었던 거잖아. attending. attend는 전치사 안 쓰고 뒤에 그냥 그 장소 바로 씁니다.
이렇게 쓰고. <coughs> 그럼 못 다녔잖아. But. 그럼 이건 뭐 그냥 이렇게 안 되지. Married. 그지? 이렇게. 어땠어?
저 똑같이
소희 얼만큼 썼어?
저 저기 dreamed를 못 썼, 그 dreamed를로 안 바꿔 써가지고
Dream이라고 썼어요? Dream?
Dreams.
Dreams? 응, 시제 과거 어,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clears throat> 나중에 medicine, Margaret 누구야? 얘 친구야, 그지? 얘 뭐하는 애야? 검시관인가 그래, 그지? 어. 얘 때문에 그 영감 받고 탄력 받아가지고 다시 이 법학에 뛰어든 거잖아, 그지? 커리어, 어. Passion, 열정, 그녀, legal, legal medicine 이렇게 연결되는 거지. Inspire. 얘가 되게 열정적인 놈이잖아. 얘 열정이 얘, 그 그녀에게 영감을 줬다. 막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잖아. 그지? 오케이. 그래서 Margaret passion. 얘가 영감을 준 거잖아. 그지? Inspired. 그녀에게 영감을 준 거잖아. 음, 어디 있어서? In inspired her. 그 다음에 in in legal medicine인데 그 다음에 medicine. 그지? Medicine. Margaret's passion inspired her. 커리어가 남았단 말이야. 자, 여기서 고민하셔야 돼요. 커리어 어디 붙여야 돼, 소희야?
음, her 뒤에.
맞아, 맞아.
얘를 소유격으로 또 생각하는 발상의 전환이 있어야 됩니다. 그녀의 커리어 이렇게 되는 거야. 이제 썼어요? 소희는 어떻게 됐어?
네, 아니, 쓰려 했는데 아까 선생님이 같이 보자 하셔가지고 못했어요.
같이 보자 했어요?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내가 정답 공개를 안 할 테니까 뒤에 꼭지가 몇 개가 더 있냐면 하나, 둘, 세 개밖에 없어요. 음, 이렇게 이거를 우리가 직전 때까지 한번 써와 보자. 그리고 나는 이렇게 생각해. 이걸 똑같이 재시험을 보는 게 의미가 있, 있을까? 그대로 나오지도 않는데? 이런 감각만 기르는 거잖아, 그지? 일단은 조금 시간 오래 걸려도 되니까 한번 써와 보세요. 이제. 응. 그리고 음, 내가 너네한테 조금 걱정되는 부분이 문법 기본 개념이 좀 안 잡혀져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 그래서 그것 좀 확인해 보고 집에 가자. 우리가 이 기본 개념이 없이는 문법을 계속 암기식으로 해야 된단 말이야. 근데 더 이상 외우면 더 이상은 안 되는 그런 그 시대가 됐거든요. 그래서 일단 기본을 좀 알아야 되는데, 얘들아, 영어에는 품사가 여덟 개가 있잖아. 여덟 개 품사 알아 너? 팔 품사가 뭐야? 명사, 그다음 또 뭐 있어?
대명사, 수, 동사, 형,
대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전치사, 접속사, 감탄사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팔품사예요. 이게 품사고, 그 다음에 문장 성분이라고 하는 게 있어. 문장 성분. 문장 안에서 어떤 역할을 하느냐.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이렇게 있잖아요. 그제? 오케이. 자, 지금부터 질문 들어갑니다. 가나. 명사는 여기 자리 중에 어디 어디에 나올 수 있어?
일단 주어 자리랑 목적어 자리,
네. 네. 그리고
보어 자리.
네, 주목보. 명사는 주목보야. 이거 알아야 돼. 완전 기본 개념이야. 명사는 문장 성분 중에 주목보 자리에 나온다. 명사는 어디 나온다? 주목보. 보어 자리에 나올 수 있는 품사 두 개가 뭐야, 소희야?
보어요?
음.
음,
그냥 외우는 거야. 형용사, 명사야. 부사는 절대 안 돼. 자, 같이 쓰세요. 지금 필기하세요. 여기 위에는 안 써도 되잖아. 이것만 쓰면 되잖아, 이것만.
그 다음 가은이, 형용사는 뭘 꾸며요?
명사.
명사. 소희, 부사는 뭘 꾸며요?
목, 그
이거야.
동사.
형명부동이야. 유명한 말이에요. 형명부동. 알겠죠? 부사는 꾸미는 게 더 많이 있어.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동사를 꾸민다는 거 알아야 돼. 형명부동. 형명부동. 부사는 동사를 꾸미고 형용사도 꾸미고 다른 부사도 꾸미고 문장 전체도 꾸며. 알겠지? 자, 그 다음 동사가 나오고 that이 나왔어. 동사가 나오고 that이 나왔습니다. 뒤에 문장이 완전해. 그럼 이 that은 뭐예요, 가은아?
접속사.
접속사, 오케이. 명사가 나오고 that이 나왔어. 뒤에 동사가 나와. that은 뭐야, 소희야?
주관.
주관대, 오케이. 명사가 나오고 that이 나왔어. 주어 목적어 있는데 동, 목, 아, 주어 동사가 있는데 목적어가 없어. 그럼 얘 뭐라고 한다? 뭐라고 해, 얘들아?
목관.
목관대. 뭐가 가능하다? 생략이 가능하다. 추상명사가 나왔어. that이 나왔어. that이 나왔어. 뒷문장이 완전해. 이 추상명사를 이 완전한 절이 그대로 이렇게 설명해주고 있어. 그럼 이 that을 뭐라고 하자? 동격. 알겠죠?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 what이 나오는 조건은 두 가지예요. 일 번 뒷문장 불완전, 선행사는 있어야 돼, 없어야 돼? 대답. 선행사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있어요.
선행사 없어야 되죠. 선행사 없어야 됩니다. 그래서 what은 뭐랑 같은 거예요? 선행사를 지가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the thing that, the thing which랑 같은 거야. 알겠지? 이거 모르면 난리 납니다.
됐습니까? 자, 관계대명사는 뭐 플러스 뭐예요? 가은이가 얘기해봐. 관계대명사는 뭐 플러스 뭐야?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
오케이. 접 플러스 대. 접대. 관계부사는 뭐 플러스 뭘까? 소희야? 관계부사.
접속사 플러스 부사.
네. 네. 부사. 잘했어요. 접부. 오케이. 좋습니다. 동사가 나오죠? 접속사가 있어야지 동사 또 나옵니다. 접속사 있어야지 동사 또 나와요. 접속사가 있어야 동사가 또 나온다고. 접속사의 개수는 동사보다 무조건 하나가 적어요. 알겠지? 요 개념이 있어야 돼. 동사를 하나 더 붙이려면 접속사가 항상 있어야 돼. 음. 접속사가 없잖아? 그럼 아까 수업 시간에 얘기했지. 그럼 뭘로 바꿔야 돼? 접속사를 붙이거나 관계대명사를 쓰거나 분사구문으로 바꾸거나 이 세 가지 중에 한 가지 짓을 하셔야 됩니다. 뭔 말인지 알겠죠? 자, 오케이. 그 다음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가 나오는 거를 오형식이라고 불러. 오형식. 주어는 동사한다. 목적어가 보어하는 것을 주어는 동사한다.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도록. 마치 얘가 주동이고 얘가 다시 또 주동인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해석이 되는 걸 오형식이라고 하는 거야. 주어는 동사한다. 얘가 얘하는 것을 얘는 얘한다. 얘가 얘하도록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석이 되면 이걸 오형식이라고 부른다고. 근데 오형식에서 봐봐. 내가 아까 뭐라 했어? 보어 자리에 나올 수 있는 품사는 형용사하고 명사밖에 없다고 했지. 일단 이게 기본이고, 여기 동사 자리에 그냥 보통의 동사가 나오면 이 자리에 to부정사를 쓰는 경우가 대부분이야. 알겠죠? 근데 아주 특이한 문법이에요. 뭐뭐 하게 하다라는 의미의 make, have, let이 나오면 사역동사 make, have, let이잖아? make, have, let이 나오면 이렇게 나오고 여기 뭐, 뭐 써야 돼요? 동사 원형. 동사 원형이라는 얘기는 to부정사 쓰면 무조건 틀린다는 얘기입니다. to부정사 안 된다는 거야. 지각동사라는 놈이 나오면 어떻게 돼야 돼요? 목적어에 뭐 나와야 돼? 가은아, 지각동사가 나오면 목적어에 뭐 나와야 돼?
동사 원형.
그 또, 또 동사원형 ing.
I, 아이엔지?
외워야 된다. 외워야 됩니다. help 나오면요? help를 준사역이라고 하죠. 애매. to부정사도 되고 동사 원형도 되니까 사역동사에 준하는 말이다 라고 해서 준사역이라고 합니다. 외워야 돼. 동사 원형이나 뭐다? to부정사. <clears throat> 동사랑 상관없이 동사 무관, 동사가 뭐가 나오든 아무 상관없어. 사역동사가 나오든 준사역이 나오든 아무 상관없이 목적어 다음에 무조건 피피를 써야 되는 경우가 있어. 어떤 경우야? 이 두 개 관계가 수동인 경우야. 관계 수동. 관계가 수동이면 무조건 피피를 써야 돼. 알겠습니까? 그리고 마지막이에요. 이렇게 뭔가 앞에 명사가 나와. 앞에 무슨 뭐, 뭐 이렇게 말 나와. 관계대명사가 있어. 근데 뒤에 동사가 나와. 그지? 그러면 얘는, 얘는 얘를 단수로 써야 되냐, 복수로 써야 되냐를 뭘 보고 판단하는 거야? 얘는 뭘 보고 판단하는 거야? 얘는. 이 앞에 있는 명사를 보고 판단하는 거잖아. 그지? 근데 여기 앞, 바로 앞에 있는 명사를 무조건 보면 안 돼. 함정이 있다고 항상. 바로 보면 안 되고 여기 동작을 행하는 행위자가 누군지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 동작을 누가 하는지를 영어에서 의미상의 주어라고 하거든. 그 의미상의 주어가 바로 앞에 있는 이 명사일 수도 있고 아니면 명사가 이렇게 있은 다음에 이렇게 수식어구가 들어가 있는 경우도 많단 말이야. 알겠어? 그러면은 이 동작의 행위자가 누군지를 해석을 통해서 이렇게 파악을 해서 수일치를 하셔야 됩니다. 해석이 필수예요, 해석. 해석을 해서 저 동작을 누가 하는지를 파악해서 얘가 단수면은 단수 동사를 쓰는 거고 복수면은 복수 동사를 쓰는 거고 그렇게 하는 거야. 알겠지? 어. 오케이. 지금 우리가 했던 이 개념들은 그냥 수학으로 따지면 뭐 한 한 자릿수 더하기 빼기 뭐 구구단 막 이런 느낌입니다. 알겠지? 그러니까 이게 안 되면은 더 이상 진도가 못 나가요. 이게 안 되는 순간 문법은 다 암기로 가는 수밖에 없어. 어, 알겠지? 그래서 요 개념이 꼭 있어야 돼. 머릿속에.